때로는 나에게 이기적이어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. 첫 번째, 당신의 존재 자체가 중요하다. 당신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것은 이 세상에 당신의 독특한 빛을 발하는 것이다. 두 번째, 자신을 소중히 여기기 시작하는 순간 당신은 선택과 기회의 문을 열게 된다. 그것은 성장과 변화를 위한 첫걸음이다. 세 번째, 자기 자신을 우선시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필수적인 생존 기술이다. 당신 없이는 당신의 세계도 존재하지 않는다. 네 번째, 당신이 행복할 때 당신의 긍정적인 기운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퍼져나간다. 당신의 내면의 평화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이다. 마지막으로 당신 자신에게 이기적이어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자신에게 진정한 사랑과 존중을 베풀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존재가 됩니다. 당신의 빛은 주변 사람들을 밝히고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듭니다.